네, 화요일 오늘 밤 미국 증시 체크포인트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밤 확인해야 할 주요 체크포인트 첫 번째입니다. 유로존 그리고 독일에서 경기 기대지수가 공개될 예정입니다. 이 수치가 0보다 클 경우 경기 전망이 낙관적임을, 그 반대일 경우 비관적임을 의미하는데요. 최근의 흐름이 어떠했는지를 좀 보실까요? 독일 그리고 유로존에서 발표되는 경기 기대지수 모두 다 하락의 추세를 그리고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난달 발표치는 사실 더 빠지지는 않는 모습으로 진행이 됐습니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최근에 쭉 이어지는 큰 틀에서의 추세는 하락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. 또 이 지수의 2, 3개월가량 선행하는 흐름을 보이는 유로존 센틱스 투자자 기대지수 역시 석 달 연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경기 기대지수 마찬가지로 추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밤 나올 수치가 추가적으로 악화된다면 유로화의 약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만큼 달러화 방향에도 영향 줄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먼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 체크포인트 바로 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. 미국에서는 NFIB 소기업 낙관 지수가 발표될 예정입니다. 이 지수는 전달까지 17개월째 역사적 평균인 98을 하회하는 흐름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. 미국 민간 고용의 50%가량을 차지하는 미국 소기업들의 건전성에 대한 지표를 제공하는 만큼 의미 있는 지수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지표 세부적으로 보면 고용 관련해서는 채용 계획 지수가 공개됩니다. 이 수치는 이미 공개가 됐어요. 오른쪽 축이 채용 계획 지수 수준을 나타내는데요. 보시면 역축입니다. 그러니까 이 지수가 올라갈수록 위를 향할수록 채용 계획이 줄어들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보시면 최근에 쭉 위로 올라가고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죠. 기업들의 채용 계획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데요. 현재 발표된 수준은 전달보다 4%포인트 떨어진 15로 집계가 됐습니다. 지난 3월과 같은 수준이기는 합니다만 지난 2020년 6월 이후에 가장 낮은 수준이기도 해요. 채용 계획이 줄어든다는 건 향후 고용과 관련한 압력이 될 수 있는 만큼 지켜보셔야 할 수치가 아닐까 싶고요. 다음으로 확인해 보실 이 지표는 자금 조달 여건 지수입니다. 역시 NFIB 소기업 낙관 지수 안에 포함되어 있는 세부 지수인데요. 지난달 발표됐던 해당 지수는 2012년 2월 이후 최저를 기록했던 바 있습니다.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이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장기 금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하다 보니 기업들의 자금 조달 여건이 썩 좋지 않은 상황이다라는 게 이 지표에 대한 해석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 달 추가 하락하는지 여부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외 시장에서 꽤 관심을 갖고 있는 연준위원 가운데 한 명이죠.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발언도 오늘 예정이 돼 있고요. 최근에 하향하는 흐름, 큰 틀에서의 추세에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미국 소매업체들의 동일 점포 매출 증감 추이 레드북 지수도 오늘 발표될 예정입니다. 이 부분도 체크하시면 좋겠어요. 오늘 밤 미국 증시 체크포인트였습니다.